KT가 2대 1로 끝났고 오늘 생각보다 각 구장의 점수가 많이 안 났죠? 예. 오늘 그것도 조금 특징인데. 예. 그러면 먼저 두산과 KT의 경기표 보면서 오늘 크보클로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두산이 최승용 그리고 고영표 선수가 KT의 선발이었는데 뭐 이 경기는 간단하게 고영표 호투.
그렇죠.
예, 요 이야기를 거의 뭐 가장 중요한 경기의 화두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고영표 선수가 사실 7회까지 퍼펙트였었죠.
그렇죠.
네.
네, 퍼펙트, 그냥 노히트도 아닌 퍼펙트로 가면서 정말 지난 경기부터 고영표 선수가 완벽히 우리가 알고 있는 고영표 선수 특유의 모습으로 돌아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음.
물론 이제 8회 퍼펙트도 깨지고 본인이 기록하는 실점도 한 점이 있었습니다만은 고영표 선수가 오늘 탈삼진을 무려 9개를 8회 2사까지 뽑아내는 그런 완벽 투구 내용을 보여주면서 오늘 승리의 1등 공신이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우.
네,
통산 700승 달성했나요?
네,
팀
오,
팀 통산.
통산
네.
팀 통산.
네, 정확히는 7회
700승. 깜짝 놀랐어요. 통산 700.
세계 기록이죠. 예, 700승.
7회 투아웃까지 퍼펙트였고요.
네.
이제 7회 2사 이후에 이제 양희 선수한테 안타를 맞았고, 그 다음에 이제 김재환 선수한테 히트 바이 피치, 그리고 이닝을 정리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7회까지 안타를 딱 하나 맞았죠.
네.
네.
대단하다.
그러면서 완봉 페이스였는데 사실
네.
예.
투구수도 그렇고. 근데 8회에 올라와서 그것도 2사 후네요.
네.
네.
2사 후에 강승호에게 2루타를 맞고 4구 내주고 정수빈에게 안타. 예.
그리고 이제 박영현 선수가 올라와서 2사의 케이브 선수를 2루 땅볼로 깔끔하게 또 이닝을 종료하고 9회에도 3자 범퇴로 세이브까지 올려주는 오늘 뭐 고영표 선수의 훌륭한 피칭과 뭐 박영현 선수의 승리 공식 세이브로 깔끔하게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그렇죠.
방송 들어오기 직전에 지금 송재우 위원이 말씀하셨는데 KT는 특히 박영현을 거의 1.1이닝 세이브를 자주 시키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올해 사실 박영현 선수 말할 것도 없고 올 시즌 저희 KBO 야구 거의 전 팀이 마찬가지인 게 마무리 투수의 멀티 이닝이 생활화되고 있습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
그래서 예전에는 조금 감독님 한때는 좀 이러면 이제 눈치도 보시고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아무래도 각 팀 간의 순위 격차 이런 것도 자꾸 그래서인지
네.
맞아요.
모르겠는데 그냥 너도 나도 그냥 멀티 쓰는 게 너무 당연해졌어요. 당장 두산의 김택연 선수
그렇죠.
네.
그리고 롯데자이언츠 김원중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정말 이런 경우는 그냥 셋업맨을 뛰어넘고 8회 그냥 제발 2사까지만 잡아라.
그렇죠. 그렇죠.
정 급하면은 그냥 8회 1사 때도 올리시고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마무리의 등판이 이제는 8회 2사 정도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제 시대를 역행하고 있는 <laughs> 좀 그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살짝 걱정돼요. 이제 팀들이 각각 50경기를 약간 넘게 치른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 마무리 투수들 힘 잃지 마시고 다치지 마시고 계속 좋은 투구 내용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것도 궁금해요. 멀티 이닝. 그러니까 구원 투수가 한 이닝을 잘 던지고 그 다음 이닝을 또 올라가는 느낌은 어때요?
사실 선발 투수야 계속해서 해오는 거기
네. 그렇죠.
그렇죠.
때문에 크게 그 이닝 중간에 어떤 멘탈 관리라든지
예.
음.
네.
어떤 그 계속 뛰어오는 이 심박수의 관리라든지 그런 거는 선발 투수들이 계속 해왔기 때문에 익숙하거든요.
음. 네.
근데 불펜 투수 같은 경우에는 한 이닝에 올라갔을 때 아, 스스로가 아, 나의 임무는 여기까지다 라고
음.
네.
생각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다음에 올라갈 때 그 집중력을 잃지 않는 게 저는 포인트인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저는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특히 지금 8회 2, 4면 위기 상황일 거 아니에요.
사실 뭐 네.
그렇죠.
그때 올라가서 맞고 그 다음 이닝 또.
맞고 그때는 이제 또 마무리 투수는 분명히 아, 8회 2사에 올라간다는 얘기를 불펜에서 들었을 때는 아, 이번 이닝에 빠르게 이닝을 종료시키고 다음 해까지 가야 된다라는 분위기도 있고 그럴 경우에 8회에 던지고 내려와서 더그아웃 했을 때는 거의 주변의 동료들이 잘 안 갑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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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렇겠죠.
아.
예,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고
음. 예, 예.
네.
계속해서 경기를 보면서 집중을 하고 그다음 다음에 올라가기 때문에 근데 이게 계속 쌓이면 분명히 체력적으로 저는 힘들다고 봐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그 부분을 우리 송재우 위원이 좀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반론을 피우시는 입장에서는 그래 미리 얘기도 해주고 이게 처음에 그냥 어쩌다가 가끔 나가는 게 아니라 계속
음. <laughs> 예.
예.
나가다 보면 그것도 이렇게 하게 돼.
아웃카운트 4개야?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은 어떨까요?
예.
그래도 초반에 힘 있을 때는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 경기 수는 많고
예, 결국은.
그렇죠.
그리고 마무리 비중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체력적으로 힘들고 뒤집어지는 경우가 생긴다면 그 과부하는 저는 더 높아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요새 거의 구원 투수들이 한 시즌 던지면 한 60게임 넘게 나오잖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따지면 이게 60, 그러니까 보통 이제 마무리 투수라면 뭐 한 60이닝 언저를 던지게 되는데 그 이상을 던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경기는 60경기 나와도 내가 시즌 끝났을 때 던진 이닝 수가 뭐 80이닝이라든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데요.
그죠? 그러니까요.
저는 뭐 메이저리그 예를 잘 드니까 사실 뭐 90년대, 뭐 80년대부터 메이저리그 최고 마무리는 데니스 에커슬리 선수를 많이 꼽습니다.
네. 맞아요.
꼽는데 이 선수가 마무리로 전향한 게 30살을 훌쩍 넘어서예요.
음,
넘어서지만은 최고의 마무리 자리에 올라서 그 자리를 수년 동안 지켜왔습니다. 그 가장 큰 원인은 뭐냐? 이 선수가 원래 선발 투수 출신이잖아요.
음,
20승 투수도 했었고 노히트 경기도 했던 선수인데 나이 먹고 체력 떨어지니까 선발로서 가치가 떨어지고 은퇴를 고민했습니다.
음.
그때 토니 라루사 감독이 오클랜드 감독을 맡으면서 너 우리 팀 와.
아, 음.
그랬더니 선발로 부르는 줄 알고 아, 저 감독님 저 이제 선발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선발은.
그랬더니 아니야, 마무리를 해.
오.
마무리를 하는데 너한테 내가 약속하는 건 1이닝만 던지게 해줄게.
어.
그러면서 1이닝만 던지는 마무리 자리를 잡았는데요. 그게 메이저리그에서도 1이닝 마무리의 효시예요.
아, 그때부터군요.
음.
예, 그전에도 마무리 투수가 있었습니다만 우리처럼 멀티 이닝을 던지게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마무리 투수들의 수명이 확실히 짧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짧았었는데 에커슬리 선수가 설명하는 걸 보고 지금 기본적으로 1이닝 던지는 게 굳어졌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저는 이제 하나의 교훈이다. 지금 뭐 박영현 선수도 젊고 김태균 선수도 젊고 다 합니다만은 계속 이게 한 시즌에도 누적되면 힘든데 몇 시즌을 계속 누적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그러면 이 선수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는 것만큼 오래 볼 수도 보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고민을 해줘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오전에 저랑 송재우 위원이랑 MLB 관련해서 이제 녹화를 하고 왔는데, 그 메이저리그, 그러니까 올해가 2025년이니까 21세기 4반세기의 그 올스타를 뽑는데 마무리 구원 투수는 딱 한 명밖에 없는 거예요, 선정이.
네.
그만큼 여러 시즌을 잘 던졌던 구원 투수가 저희도 생각해보니까 잘 안 떠오르더라고요.
어. 예.
그러니까 2020년대 25년 동안에 마무리 투수 딱 한 명 되는 게 마리아노 리베라.
리베라.
저도 그 생각했거든요.
예. 그 선수 외에는 없어요.
예. 그 선수 말고는 물론 잠깐 잠깐 반짝반짝했던 선수들 그냥 그 정도.
다 짧게. 예. 예.
예.
하여튼 지금 있을 때 잘 관리해야 돼. 건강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건강할 때 지켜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예.
아, 건강 얘기하다 보니까 오늘 또 부상당한 선수들이 여러 명 있어서 착잡합니다.
아,
예. 그 얘기도 잠시 후에. 그렇게 해서 일단은 고영표 선수의 호투, 그리고 박영현 선수가 또 8회 2사에 올라와서 1.1이닝 세이브. 공격에서는 김상우 선수가 적시타를 치고, 그때보다 더 중요했던 건 송재우는 권동진 선수의 세이프티 스퀴즈 번트라고
어.
음.
말씀하셨어요?
예, 실제로 뭐 결과론적으로 한 점차 승리기도 했고 그 상황에 고영표 선수가 워낙 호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강철 감독은 뭐 한 점이라는 걸 늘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니까 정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오늘은 두 점만 뽑아도 우리가 승산있어. 왜? 고영표 선수가 투구수 관리도 잘하면서 끌고 나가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8회 2사만 되라.
네.
박영현 꽂아 넣는다.
바로. 네.
그러면 우리는 끝낼 수 있어. 그게 절묘하게 다 맞아 떨어진 거죠. 예.
결국은 이 노장 감독인 우리 이강철 감독이 요런 그 경기에 대한 어떤 맥을 짚는 부분, 몇 점의 승부가 날 것 같다, 이런 거를 굉장히 잘 보시는 것 같아요.
그만큼 경기의 어떤 흐름과 어떤
네.
그렇죠.
맞아.
그런 촉이 저는 살아있고 정확하다고
맞아요.
그렇죠.
보거든요.
예.
그 투수 교체도 되게 잘하는 것 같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강철 감독의 특징은 이 승부를 걸 타이밍을 좀 빨리 캐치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아, 그것도 올 시즌 KBO 리그에 저는 하나의 트렌드가 됐습니다.
네. 네. 아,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빠른 타이밍에 승부를 걸어서 경기 중반에 5회, 6회 대타,
대타.
네.
대주자 이러면서 막 선발랍에 들었던 선수가 과감하게
그렇죠.
네.
바뀌고 또 그 트렌드에 맞춰서 감독님들이 언뜻 보면은 주전에게 휴식을 주는 것처럼 자리에
<laughs>
<laughs>
앉혀놓고 있지만 어느새 경기 중반
쉬었다가 바로.
아, 6회 정도에.
이후에는 다 들어와서 뛰고 있어요.
<laughs> 6회 정도면 다 들어.
예. 그것도 하나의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올 시즌.
네.
우리는 아예 쉬는 날은 없죠, 선수들이.
거의
거의 휴식이라.
월요일을 제외하면
거의 없을걸요. 예.
예. 뭐 오늘은 휴식자 제외합니다라고 감독들이 얘기는 하는데 대개 보면 6, 7회 되면 이제 수비던 대타던 나옵니다.
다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어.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월차가 없고 반차만
아, 그렇죠.
예.
존재한다.
반차만,
아.
예.
반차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퇴 내지는 반차 정도
네.
예.
가능합니다. 네. 아, 근데 KT도 오늘 그냥 막 좋아할 수 없는 게 강백호 선수가 3루 귀로 하다가 발목이 돌아가서 오른쪽 발목이 돌아갔어요.
음.
네.
네.
근데 그 부분도 너무 베이스하고 가까운 거리에서 슬라이딩이 들어가면서 부상이 있었던 장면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슬라이딩하고 발목이 꺾이자마자 아, 안 돼, 안 돼.
음.
엄청 크게 이제
저도 크게 다친 줄
맞아요.
하길래 예, 저는 와,
알았어요. 예.
앰뷸런스가 들어오려고 하다가 결국은 걸어
이거
옆에
나갔거든요.
네.
있더라고요, 들어와서.
예, 너무 큰 부상이 아닌가, 큰 부상으로 이어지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앰뷸런스까지 타고 가진 않았고
예.
네.
그래서 자기 힘으로.
걸어가면서 예, 그렇게 되면 일단은 뭐 검진 결과를 또 봐야 되겠지만 큰 부상은 수술까지 이런 큰 부상은
예.
맞아.
아니지 않을까?
음.
예.
예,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지난 키움과의 경기 때도 3루 돌아가다 아웃됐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강백호 선수가 3루에 있을 때 적극적인 플레이를 하는 건 좋은데 조금 이제 과하게 리드를 하거나 앞으로 나가 있다가 돌아오다가 부상을 지금
네.
음.
지난번에도 좀 위험했고 이번에 또 부상을 당하고 말았어요.
예. 그러니까 상황 판단이 어떤 조금 아쉬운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이게 베이스하고 거리가 애매하게 남아 있었는데 급하게 돌아가다 그냥 오른쪽 발로 쭉 뻗어가지고 하려다가 이게 바뀌면서 발목이
네.
그렇죠.
지금 돌아간 상황이 됐었잖아요. 물론 이제 부상 정도가 심하지 않길 바라고 더더욱 그런 거는 강백호 선수가 타격감이 최근에 올라가고 있는
맞아요.
음.
상황이었기 때문에 KT에서도 지금 당연히 강백호 선수, 왜냐하면 아직까지 로하스 선수가 완벽하게 돌아왔다고 볼 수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강백호 선수의 이런 방망이가 필요한 상황이었었는데 또 부상으로 빠지게 되니까 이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내 혼자 몸이 아니다.
네.
그렇죠.
예, 팀과 팬들을 생각해주는 부분이 있는데 물론 본인은 열심히 하다가 다친 거지만 좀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긴 했습니다.
네.
KT는 지금 김상수 허경민이 돌아왔잖아요.
네.
이제 완전체가 돼가려고
아, 그렇죠.
그렇죠.
하는데
네.
맞네요.
예, 이제 또 강백호가 다쳤으니 KT 팬들 입장에서는 좀 이제 아쉽죠.
예. 예. 그렇죠.
본인에게도 올해 끝나면 FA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이고야.
지금 강백호 선수가 KT도 그렇습니다만 탐내는 팀이 여럿 있기 때문에 사실 건강해야 됩니다.
네. 있겠죠. 네.
예.
KT 이야기를 쭉 해봤고 두산 얘기를 조금 해보죠. 오늘 일단 최승용 선수가 6이닝 2실점?
어,
음.
예, 잘 던졌죠.
네.
네.
지난번 등판 때 이
네.
네.
손톱에 좀 부상이 생기면서 좀 일찍 내려가서 오늘 경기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했었는데 사실 정말 고영표 선수하고 팽팽하게 맞섰어요.
그렇죠.
예, 팽팽하게 5회까지 0대0 맞서다가 6회에 2실점을 했습니다만 이 정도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 고영표 선수가 너무 더 잘 던졌다.
<laughs> 그쵸. 네. 상대가 너무 잘 던졌어.
네.
그렇죠. 그냥 그런 것이지 성공적인 복귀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오늘이 12일 만에 복귀전이었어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15일 날 그 손톱이 깨져서 조기 강판한 이후에 오늘 12일 만에 복귀전이었는데 괜찮은 모습 보였습니다.
이게 투수가
예.
네.
손톱이나 뭐 물집이나 이런 부상을 당하고 난 이후에 구속적인 부분에서 좀 예민하기 때문에 구속이 오늘은 평소같이 나올까 생각했었는데 와, 그래도 회복을 잘 해서 준비해서 온 것처럼 구속이 140 중반대에 중후반대에 포심을 뿌려주면서 던지는 데는 지금은 손에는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 말씀해주신 것처럼 고영표 선수가 워낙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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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어,
네.
완벽한 피칭을 보여줬기 때문에 최승용 선수도 근데 돌아와서는 오늘도 5회까지 사실 매회 주자가 나갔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예.
4회에도 무사 2, 3루 위기 상황에서 무실점으로 이 위기 관리를 보여주면서 오늘 완벽하게 부상에서 회복해서 돌아온 그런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럼 이제 6회에 점수를 내주는 과정, 볼넷, 그리고 안타, 적시타, 그리고 상대의 스퀴즈 번트로 두 점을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음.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최승용 선수는 좋은 모습이었는데 문제는 타선이 딱 한 점밖에 내지 못했고 특히 고영표 선수에게 7회 투아웃까지 퍼펙트였으니까
네.
맞습니다.
오늘은 가뜩이나 지금 두산이 점수를 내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데 더 힘든 경기를 했던 것 같아요.
어려운 투수를 만났고 또 기교파고
네. 네.
네.
또 타자가 타석에 앞으로 붙으면 체인지업을 더 빠르게 떨어뜨리고
네.
네.
그러니까 놀랐어요.
네.
뭔가 체인지업을 던질 때 이 팔에 어떤 백스윙을 할 때 좀 더 활기찬 느낌?
어,
체인지업을 좀 티가 안 나게 하기 위한 그런 느낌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오늘 뭐 체인지업을 좀 더 앞에서 떨어뜨릴 수 있다라는 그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두산 타선이 공략하기에는 좀 쉽지 않았습니다.
예. 아,
아니, 그 전 경기들 특히 롯데 타자들부터 이제 타석 앞쪽에 서면서 떨어지기 전에 공략을 하는 그 해법을 찾아서 그러고 이제 몇 팀 상대할 때 고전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아, 이제 고영표 시대가 저무나 이런 걱정을
고전했었죠. 예. 네.
네.
했었는데 굉장히 영리한 투수군요.
그러니까 근데 뭐 저는 이재곤 투수도 역시 밑에서 던지는 투수였으니까 그런 게 사실 말이 쉬운 거지.
네.
네.
아, 내가 그럼 좀 더 앞에 떨어뜨릴게. 그 말처럼 그게 쉬운 거 아니잖아요.
아, 쉽지 않습니다, 진짜.
예.
얼마나 어려워요?
그만큼 손가락의 감각은 사실 저는 정말 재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
정말 부모님께 감사해야 되고 그만큼 가지고 놀 수 있다는 거잖아요.
어. 예.
타자와의 승부도 잘 할 줄 알고 그리고 체인지업뿐 아니라 투심의 움직임도 같이 섞어주면서 슬라이더와 커브를 사실 사이드 투수가 두 개 다 같이 던지는 투수는 잘 없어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다가 체인지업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오늘은 전경기도
예.
네.
마찬가지겠지만 고영표 선수가 확실하게 살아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오늘 진짜 두산 타자들이 체인지업에 헛스윙 엄청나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9개의 탈삼진 잡으면서 고영표 선수가 승리 투수가 돼서 고영표가 시즌 4승, 그리고 박영현이 시즌 18세이브에 벌써?
네.
와, 대단하네요.
와.
예.
대단합니다.
18세이브.
진짜. 예.
그리고 추승용 선수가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두산과 KT 경기 알아봤고요.